그날이 온다. 그 긴 날들의 기도, 눈물을 삼키며 떨리는 입술, 피멍이 들도록 씹으며 죽는 일이 더 쉬웠던 날들을 견뎌낸 이유. 태산을 태우고도 남을 분노를 꾹꾹 눌러 촛불 밝히던 나날. 비웃었느냐 아들을 죽인 자들아. 비명에 죽어간 딸들을 구겨 던져두고 외면하던 패륜아들아. 니까짓 것들의 눈물 따위 아무것도 바꿀 수 없다고 비웃던 악귀들아. 촛불은 바람 불면 꺼진다고 쉽게 지껄이던 사람 아닌 것들아. 이제 보거라. 너희가 측량하지 않았던 한숨의 무게, 눈물의 무게, 목숨의 무게, 그 모두를 끌어안은 촛불이 무엇을 불사르는지. 민들레 씨앗 같은 불씨들이 얼마나 맹렬하게 독재의 철옹성을 녹이는지. 백오십구 명의 다리가 되어 간다. 상병 최수근의 눈으로 건설 노동자 양회동의 꿈을 안고 우리는 투표소로 간다. 가슴마다 파랗게 날선 불꽃 한 다발 품고 간다. 불 지르러 간다. 응징하러 간다. 사월은 혁명의 달이다. 산자, 죽은 자, 저마다 손을 잡고 사람의 세상을 살리고자 할 일을 한다. 드디어 때가 왔다. 압승하여 탄핵하자.